이렇게 만들면 되는구나. 아, 이거 좀 어렵네. 그래도 하늘을 나는 게 내 꿈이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야지. 일단은 그래, 피린이한테도 알려줘야겠다. 전화로 띠띠띠띠띠띠 띠리리 띠리리리리.
여보세요?
여보세요? 피린아!
예. 예.
나야, 나. 야, 나 하늘을 나는 방법 그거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거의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같이 하늘 날 수 있을 것 같아.
야, 너 아직도 하늘 못 나냐?
응? 어? 뭐야, 너도 못 날잖아.
뭐래? 야, 우리 집으로 와라. 뚝.
우리 집? 뭐야, 자기 집, 너네 집 바로 여기 옆집이잖아. 옆집. 뭐야? 뭐야, 텅텅 비었지? 에? 뭐야? 야, 띠띠띠띠, 여보세요? 피나! 뭐야, 너네 집 아무도, 너 어디 갔어?
어? 어, 여기 있는데?
야, 뭐야, 너 왜 이렇게 생김새가 많이 달라졌어? 왜 이렇게 부자처럼 보여?
야, 나 부자야.
어? 너 설마 복권 당첨됐니?
아, 이거. 참.
뭐야, 너 어제까지 여기 살았잖아!
뭐래? 이제 우리 집 여기 아니야.
어? 어딘데, 그럼?
우리 동네에서 제일 큰 집 있지? 거기가 우리 집이야.
에? 야, 거기, 무슨 소리야. 그게 완전 부자만 사는 데 아니야. 거기 부자 아저씨 사는 데. 야, 그리고 너 머리 뒤는 왜 민 거야? <laughs>
<laughs> 조용히 해. 우리 아빠가 밀었어.
아, 진짜? 와, 너 완전 나이 있어 보인다. <laughs> 그러니까. 나랑 친구로 안 보이는걸?
그지?
어.
<laughs>
어, 야, 아, 장난치지 마.
뭐래?
야, 근데, 그건 알겠는데, 야, 하늘 나는 방법 알았다니까.
진짜라니까. 응?
근데 집은 왜 오라고 하는 거야?
야, 우리 집에 끝내주는 거 있어.
끝내주는 거? 아, 뭐가 있길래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아, 됐다. 야, 귀찮아. 우리 집사한테 가져오라고 할게.
어?
띠띠띠띠띠띠띠.
집사? 집사가 어딨어?
핸드폰 좀 빌려줘. 나중.
핸드폰? 아니, 어디 있다는 거야, 집사가?
띠띠띠띠띠띠띠. 집사! 어, 그래. 그것 좀 가져와.
아, 어, 뭐야?
자, 여기.
이거 뭐야?
야, 봤냐?
에? 야! 전투기잖아, 이거 제트기!
그래, 이게 바로 제트기요.
와, 야, 잠깐만, 이거 나는 같이 못 타?
야, 1인용이라서 못 타.
야, 나도 타보고 싶다. 아, 부럽다.
너 먼저 타볼래?
난 내가 직접, 이거 얼마짜리야? 뭐? 3조짜리라고?
그래.
아니, 너 돈이 어떻게 난 거야? 너 원래 복권,
간다. 잘 봐라.
너 그거 날 수는 있어? 와!
우와!
푸시!
우와! 와, 소리 대박! 와, 도는 거 봐! 와!
으아, 착륙한다!
와! 야, 그럼 피리나!
응?
내가 저기, 여기 백화점 옥상에 있을 테니까 저 끌고 백화점 옥상에 착륙할 수 있어?
아, 그건 살짝 어려워.
뭐야, 왜?
아유, 저게 내 착륙이 살짝 어렵거든.
아, 진짜?
너도,
아, 아니야. 나는 내가 만드는 거 있어가지고. 와.
야, 그럼 나는 내 거 타고 갈 테니까 너 네 거 만들어.
야, 잠깐만, 피리나! 야, 나는 비행기를 만드는 게 아니야.
응?
나는 자동차를 만들고 있어.
야, 자동차가 비행기를 어떻게 이기냐?
무시해? 야, 아무리 이거 3조짜리라고 해도 내 거한테 질 수도 있어, 너.
당연하지. 안 질걸?
내가 완전, 완전 진짜 대단한 그 만드는 비법을 알아냈단 말이야.
어쩔?
너 성격도 많이 변했다? 우리 친구였잖아!
아니야.
야!
아!
아, 이제 뭐 하는 거. 뭐지? 터지려고 한 거 같은데. 아니, 모르겠다. 일단은 내 거나 가서 만들어야지. 하, 저렇게 무시할지 몰랐네. 괜찮아. 내 거 만들면 되지. 내 거는 비용이, 아, 내 거 500만 원이면 만드는데 3조짜리한테는 안 되려나? 아니야. 일단 만들어보자. 일단은 내가 우리 집, 이거 뭔 소리지? 제트기 소린데? 날아가고 있나 보다. 부럽긴 하네. 아, 아니야, 아니야. 부럽지 않아. 내가 여기다가 차고에서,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내가 완전 대박 낼 거야. 아, 지금 아무것도 텅텅 비었지만 여기에 자동차가 떡하니 있을 거라고 이제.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 히히. 됐다, 빨리 전화해야겠다. 피디니 번호가 띠띠띠띠에 띠띠띠띠. 딱딱 띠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피디나, 우리 집 와봐. 나도 완성했어. 하늘 나는 거.
어.
뭐야. 엄청 빨리 왔네?
당연하지. 제트기 타고 왔잖아.
아, 그래? 야, 하여튼 일로 와봐.
그래?
아, 내가 며칠을 걸려가지고 드디어 만들었다. 내가 여기 차고에 있는 벽도 다 뜯어냈잖아. 이거 만드느라고. 이거야!
이게 뭐냐?
응? 이거 내 자동차, 하늘을 나는 자동차야.
이게,
어때?
야, 이게 뭐야?
멋있지 않아? 이야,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아니야. 왜?
이게 어떻게 하늘을 날아?
아, 보여줘? 아, 진짜 안 되겠네.
보여줘.
그냥 탈게. 소리 들리지? 간다.
어,
잘 봐. 우후! 우후!
어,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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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때? 아유.
야,
응?
짱이다.
야, 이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
얼마?
이거 500만원짜리야. 내가 500만원 들였어, 만드느라.
와, 야, 주차도 여기 그냥 완벽하게 했네.
야, 이거 착륙도 완전 잘할 수 있지. 한번 타볼래? 아, 근데 타봐, 한번. 어? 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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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간다.
어.
우후. 이야.
우와,
이야. 어때, 어때?
우와, 짱이다.
엄청 빠르지? 촤. 촤. 봤지?
오, 야, 나도 만들어줘.
이제 내려. 어? 야, 너는 그 3조짜리 제트기 있잖아.
나도 이거,
나한테 엄청 무시했잖아. 자동차 어떻게 하늘 나냐고.
어, 그래도, 그래도 이거.
아이, 이건 나만 탈 거야. 이거 내 거야, 내 거.
어?
아이, 야, 하여튼.
어, 같이 가.
아니야, 아니야. 넌 제트기 타고 집에 가고 나는 이제 이 붕붕이랑 이름을 지어줘야 돼. 이름 뭐라? 아, 그래. 깐따삐야. 깐따삐야. 난 깐따삐야랑 데이트하러 가야 되니까 먼저 가볼게. 안녕.
어이, 어이, 나도 제트기, 어이, 제트기 필요, 어이.
우후.
아, 뭐, 가져가면 되지. 에이, 램램이. 램램이니. 에이, 램램이. 간다!
아, 피곤해. 아, 그래도 할 일 해야지. 우리 피디님을 위해서 내가 어제 좀 심했던 것 같아. 나 전화나 먼저 해봐야겠다. 오케이, 번호 누르고 딸칵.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clears throat> 피나, 뭐하고 있어?
응, 나 그냥 있어.
아, 그냥 있어? 아야, 내가 어제 좀 심한 것 같아가지고 너한테 좀 선물을 주려고 그래.
어, 그래? 어, 기다려봐.
선물을 줄 건데, 올 거야?
응, 응, 갈게.
그래, 그래.
올 필요는 없는데. 아. 너 빨리 왔네.
안녕.
일로 와봐. 여기 내가 자동차를 널 위해.
그래. 어?
뭐야? 어?
뭐야?
너 자동차!
에?
너 자동차 어디 갔지? 너 야.
뭐야? 누가 훔쳐갔냐?
자동차. 아, 누가 훔쳐가, 이거를. 아, 누구야? 아, 내가 실수했네. 아니, 우리 마을에 착한 사람만 사는데 누가 이거 훔쳐간 거지? 완전 나쁜 애 아니야, 이거. 걸리기만 해봐 아주 그냥 몽둥이로다가 그냥, 어? 정수리를 그냥 아주 그냥 탁탁탁탁 그냥 아주 그냥, 어? 어? 아, 진짜.
어, 왜 나한테 그래?
아예 너한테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화가 나서 이거 너한테 주려고 한 선물이었거든. 이거 너가 하늘 나는 자동차 좀 부러워하는 것 같아서 아무리 3조짜리 비행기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거 만들어서 너한테 줄라 했거든.
어? 응.
근데 딱 이제 하늘을 나는 기능만 안 놓고 마지막에 부품 하나만 넣으면 되는 거였는데 이걸 누가 가져가 버렸네.
이?
안 되겠다. 아, 피나, 일단 집에 가봐.
예?
내가 새로 만들어서 줄 테니까.
어? 응. 아유, 그래.
가봐.
응, 안녕.
안녕, 안녕. 아이, 도대체 누구야? 아이, 안 되겠다. 일단은 내 차는 여기 있으니까 하늘 나는 내 자동차 여기 있으니까 이거 타고 재료 먼저 사러 가야겠다. 아, 가져야겠네 또. 아이, 시동 걸고 문짝도 좀 달아줄까? 아니야, 문짝 없이 달리는 게 이게 매력이지. 아, 한번 가볼까? 오호. 재료 사러 갈 때는 그냥 달려서 가야지. 부왕! 여기서 좌회전을 딱 해주고. 어? 뭐야?
어, 뭐, 어이,
어? 이거
어, 램램아, 니 차 여기 있어!
내 차가 왜 여기 있지?
그러게.
잠깐만.
어?
아? 피야, 이거 너가 훔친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아니라고?
어, 아니야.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너 전용차라서 너가 여기 앉아야지만 너 엉덩이 인식을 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차거든. 여기까지 움직였다는 거는 너가 여기 앉았다는 건데 저기서 여기까지 너
미안해, 램램아.
내가 이거 만들어주려고 그런 건데.
어이,
에이, 안 만들어줘. 됐어, 됐어.
에이, 아이, 미안.
안 만들어줄래.
에이, 미안해.
에이, 완전 너 이제 완전 친구 절교야, 절교. 에이, 완전 나쁜 애였잖아.
에이, 미안해, 램램아.
간다. 에이, 3조짜리 비행기나 타고 다녀라 임마.
에이, 미안해. 에이.
에이, 깐따삐야 타고 또 데이트 나가야지. 에이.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